자, 통계 파트의 레벨 3 1번. 통계 파트는 이거는 표준화만 잘해주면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다 풀려. 거의 뭐 한 비율로 봤을 때 60% 이상 정도가 거의 대부분 뭐 요런 형태로 전부 다 이제 표준화를 통해 갖고 풀게 나오니까, 자, 쫄지 말고 다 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봅시다. 자, 봅시다. 문제에서 x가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px가 a보다 크거나 같다가 얘가 된대. 그러면 밑에 뭐 보기 전에 얘부터 해결합시다. p x가 a보다 크거나 같대. 그럼 이거는 평균 m이고 표준 편차 시그마니까 요거를 바로 g로 표준화 시켜버려. 표준화 시켜버리면 위에는 a-m 하고 밑에는 시그마가 되겠다. 그죠? 그럼 요렇게 계산했을 때 이게 0.1151 얘가 된다는 거지. 그지? 그러면 얘는 이거 그래프로 봤을 때 시그마분의 a-m을 계산해서 요 부분의 넓이가 지금 요게 0.1151이 된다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가운데 0을 기준으로 해갖고 g 여기서 보면 1151이 나오게 만들어 주려면, 1151 나오게 만들어 주려면 요 값이 1.2가 되는 건 밖엔 답이 없지. 그지? 그래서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게 시그마분의 a-m을 계산하면 1.2다. 요거 얻어내면 돼. 요거. 자, 그 다음 확률 변수 y가 3m 플러스 6하고 그 다음에 표준편차 3시그마. 자, 요렇게 따를 때 y가 어쩌고 어쩌고 돼 있어. 그럼 py도 바꿔버리면 돼. 자, y도 표준화 바로 시켜버려. 바로 시켜버리면 <clears throat> 3시그마 분의, 자, 3시그마 분의 위에 거는 3a 플러스 24, 그 다음에 거기에 빼기 평균 3m 플러스 6이 되겠다. 그지? 그럼 요건 3으로 다 약분시켜주면 g가 뭐지? 시그마 분의 요거 얘랑 얘랑 둘을 묶어서 a 빼기 m이라고 쓸게. 그리고 상수하고 상수하고 둘이 계산해버리면 18 돼버리지. 그지? 그걸 3으로 나눠버렸으니까 요거는 플러스 시그마 분의 6이라고 다시 쓸게. 통분해서 놓으면 되는데 그냥 괜히 쓴 거야. 자, 시그마는 항상 6이랑 헷갈려. 자, 시그마 분의 6 요렇게 써버려. 그럼 이 값을 지금 구해주라는 거잖아. 아, 이 값이 지금 0.0548이란 얘기지. 그죠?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그래프에서 따져준다 그러면 0.0548이 뜨게 만들어주려면 1.6밖엔 답이 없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요만큼이 1.6이라는 거야. 1.6. 근데 맨 처음 구해놓기로 시그마분의 a-m은 1.2라 했지. 그러니까 1.2 플러스 시그마분의 6 이걸 계산하면 그게 1.6이 되면 돼. 그지? 그럼 시그마분의 6이 0.4란 얘기니까 계산해주면 시그마의 값은 15. 15가 나오면 돼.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.